겁나 세다 진짜. 다음부터는 이런 거 하지 말자 진짜. 이제부터 낙엽과의 전쟁입니다. 그리고 한 달 정도 후면 또 제설 작업에 고민되시겠죠. 요즘은 뭐 다 아시겠지만 낙엽 청소와 제설 작업에 이런 종류의 대포 송풍기가 최고입니다. 하지만 종류와 출시한 회사가 많아 구입 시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제가 충전 대포 송풍기 신제품부터 베스트셀러 제품, 또 더 강력한 엔진 blower까지 성능을 테스트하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린웍스 40V 충전 대포 송풍기입니다. 흔히 충전 blower로 불리우는데요. 그린웍스는 40V 시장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베스트셀러 제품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2024년 새롭게 출시한 핸디형 무선 blower 두 가지인데요. 우선 이 제품은 보통 axial blower로 불리우고 송풍 기능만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들 사용하시는데요. 근데 이 제품 스펙이 정말 미쳤습니다. 40V 송풍기 중에서는 가장 높은 성능으로 표기가 되어 있는데요. CFM이 무려 730입니다. 여기서 간단하게 CFM 용어를 설명드리자면 송풍기 성능을 표현해주는 용도로 많이 쓰이는 단위입니다. 1분 동안 흐르는 공기의 부피를 나타내는 단위인데요. 풍속과 풍량을 가늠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에어건에서 나오는 공기는 풍속은 빠르지만 풍량이 적어서 9km 앞에서도 대략 30에서 40 CFM밖에 되지 않습니다. 또 디월트 20V 일반 송풍기가 100 CFM, 20V 대포 송풍기 군에서는 200에서 400 CFM, 디월트 고성능이 450 CFM이 나오고요. 40V에서는 전작 그린웍스 제품이 430 CFM입니다. 정말 비약적으로 성능이 올라갔네요. 그 다음 60V군이 600에서 700대, 초고속 제품의 성능이 800 CFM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엔진은 70cc 이상급 고성능 송풍기가 1000 CFM 정도입니다. 정말 체급이 넘는 성능이네요. 게다가 풍속이 190마일/hour입니다. 시속으로 따지면 300km 이상입니다. KTX를 타고 창밖으로 머리를 내밀면 이런 느낌일 겁니다. 겁나 세다 진짜. 다음부터는 이런 거 하지 말자 진짜. 보통의 무선 대포 송풍기가 시속 200km 내외입니다. 정말 말이 안 되는 성능인데요. 제품의 디테일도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보통의 저가형 제품들은 이 노즐 결합이 느슨하거나 허술한 경우가 많습니다. 또 플라스틱도 단단하지 않아 볼품이 없고요. 허나 이 제품은 아주 견고한 체결력과 플라스틱 느낌도 좋습니다. 체결도 아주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품의 속도 조절도 마음에 듭니다. 무단 변속으로 파워를 조절할 수 있어서 세차나 캠핑 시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는 터보 모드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를 때 최대 성능이 나오게 되는데요. 터보 모드를 누름 스위치로 따로 빼놓는 경우에는 기계와 배터리 보호를 위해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장시간 터보 모드 사용을 권하지 않고 또 시간 제약을 두어 강제 해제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설명서에는 터보 모드 사용 제한 시간이 표시되어 있지 않은데요. 이것도 한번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 옆에 있는 제품은 흡입 겸용 blower입니다. 생김새가 생소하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이 송풍기는 활용도가 아주 좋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송풍 모드로 낙엽을 치워주시다가 이 부분을 해제시켜 주신 후 밑에 부분에 흡입 노즐을 체결해 주신 다음 낙엽 주머니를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 낙엽이 모아지면 빗자루로 쓸어 담기는 애매하고 또 옆집으로 넘기는 것도 애매하고 불어내기엔 낙엽량이 적어 애매하고 이렇게 송풍기로 작업하기 애매한 환경에서 최고의 효율을 발휘합니다. 낙엽 전용 진공 청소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구경이 커서 큰 낙엽도 쉽게 빨아들이고 또 안쪽에 칼날이 들어있어 낙엽이 분쇄되어 낙엽 주머니로 들어가게 됩니다. 버리실 때도 부피를 확 줄여주고요. 전작보다 훨씬 좋아졌는데요. 앞쪽에 쉽게 이동할 수 있게끔 바퀴가 업그레이드 되었고요. 이 제품도 스펙이 압도적입니다. 풍속이 말이 안 되는데 230마일 per hour입니다. 시속 370km입니다. KTX보다 빨라요. 그래서 성능을 비교해 보실 수 있게 몇 가지 테스트를 준비해 봤는데요. 20V 군에서는 강력한 디월트 562N 모델과 디월트 60V 모델 777입니다. 저도 성능이 너무 궁금해서 몇 가지 테스트를 해볼 건데요. 우선 첫 번째로 배구공 날리기입니다. 배구공을 끈에 매달아서 얼마나 밀어 올리는지 한번 볼게요. 세팅은 기본 약 40cm에서 불어볼 거고요. 가장 센 파워로 작동했을 때 배구공의 움직임을 한번 보시죠. 디월트 20V입니다. 초기 반응 속도가 상당히 빠르고 강력합니다. 그 다음 60V 디월트입니다. 에코 모드부터 터보 모드까지 3단계 조절로 되어 있네요. 터보 모드인데 뭔가 확 강해지는 느낌은 없습니다. 그 다음 그린웍스 엑시얼 브로워입니다. 초반 반응 속도도 좋고 파워가 느껴집니다. 터보 모드 적용 시 더 강력하게 변하는 느낌도 좋고요. 마지막 흡입 겸용 blower입니다. 반응 속도는 좀 느리고 에어 속도가 빠른 건 느껴지지만 풍량이 확실히 적네요.
두 번째 테스트는 바람 무게 재기입니다. 이 테스트가 가장 객관적인 자료를 만들어 줄 것 같은데요. 30cm 거리에서 저울 중앙을 쏠 때 무게를 측정해 보겠습니다. 이때 참고하실 게 저울의 모양과 거리에 따라 측정값이 틀려집니다. 그리고 바닥으로 쏘는 것보다 고정된 자세에 이어서 측정값이 더 정확합니다. 하지만 저는 항상 이 환경에서 측정할 예정이니 참고해 주세요. 줄자는 1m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 1m 거리 내에서 풍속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 해 볼게요. 그 다음은 일정 거리에서의 소음 측정입니다. 소음에 민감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한번 들어보시죠. 마지막 고무공 올려보기입니다. 이것도 공 모양과 무게에 따라 높이 차이는 천차만별인데요. 같은 공으로 테스트 해본 결과이니 한번 보시죠. 낙엽이 떨어지고 나무들도 이쁘게 있어 정말 분위기 있는 장소인데요. 근데 이걸 치우려면 정말 힘들죠. 제품별로 낙엽을 한번 불어봤는데요. 디월트 562 제품 가볍고 성능도 좋아 낙엽 치우기엔 완벽합니다.
그 다음 777 모델인데요. 20V에 비하면 확실히 셉니다. 하지만 60V라는 것과 제품 무게에 비해 뭔가 아쉬운 성능입니다. 낙엽은 빠르게 청소가 가능하네요. 그 다음 그린웍스 흡입 겸용 blower인데요. 바람 속도는 나오는데 흡량이 적긴 하네요. 좁은 노즐 체결로 인한 것 같기도 합니다. 낙엽 치우는 건 가능하고 넓은 공간은 속도가 느리겠네요. 마지막 그린웍스 엑시얼 blower인데요. 바로 터보 모드로 갑니다. 확실히 힘이 다릅니다. 전작 그린웍스 blower에 비해 훨씬 세진 것 같아요. 멀리서 쏴도 가능하고요. 이 정도 성능이면 제설 작업도 가능합니다. 비슷한 시간대로 쏴봤는데 청소 면적이 많이 다르네요. 대포 송풍기의 송풍 능력을 한번 비교해 봤는데요. 이 엑시얼 송풍기는 아마 40V 제품군에서는 최고의 송풍 성능을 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흡입 겸용 blower 사용 능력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낙엽 청소 작업을 하시다 보면 코너진 부분이나 모서리 부분에 낙엽이 모여 불어내지 못하는 경우나 좁은 구석 같은 곳에서 흡입도 가능하고요. 낙엽을 모아놓고 파쇄하며 담아내면 부피도 줄어들고 버리시기도 편리합니다. 저는 이 제품이 상당히 탐나네요. 이 두 가지 제품의 장점을 한번 말씀드리면, 그린웍스에서 새로운 고성능 브러시리스 모터 개발로 성능을 극대화한 것과 러닝타임이 기존보다 늘었다입니다. 정말 기대 이상의 성능을 보여줘서 놀랐습니다. 시중에 그린웍스 40V 배터리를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베어툴 가격이 엑시얼 blower가 11만원대, 흡입 겸용 blower가 15만원대 정도로 더 높은 성능을 원하신다면 베어툴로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구성품과 조립은 간단합니다. 홈에 맞춰 중간 노즐과 좁은 노즐을 껴주시면 끝입니다. 흡입 겸용 blower는 좀 많은데요. 송풍기를 쓰실 땐 중간 노즐과 좁은 노즐만 끼시면 되고요. 제품별 배터리 체결 후 무게도 한번 재봤는데요.
그립감은 둘 다 상당히 마음에 들고 좋습니다. 고성능 핸디형 송풍기를 쓰시다 보면 바람이 세서 손이 뒤로 밀려 지탱하려면 큰 힘이 듭니다. 그래서 허벅지에 대어서 불어내는 경우가 많은데요. 777 모델은 흡입구에 막혀 사용이 불가하고요. 그린웍스는 아주 안정적인 자세가 나오네요. 자, 이번에는 배터리가 가득 있는 상태에서 axial blower를 파워 모드로 계속 사용하면 과연 언제까지 작동되고 배터리는 얼만큼 소모되는지 확인해 볼게요. Blower 소리가 튕겨져서 배터리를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배터리가 다 소모되었네요. 파워 모드로 사용 시 약 7에서 8분 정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파워 모드의 연속 사용 시간은 제한이 없었습니다. 터보 모드 사용 시 파워는 세지지만 사용 시간은 줄어듭니다. 제품 사용 시 유의사항이 있는데요. 제품의 노즐이 완전히 체결이 안되면 안전상 이유로 제품이 작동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에게 나눔 이벤트도 해야겠죠? 이 제품 본체 하나, 배터리 하나, 충전기 한 개까지 풀세트로 각각 한 대씩 나눔 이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하단에 응원 댓글과 함께 1번부터 50번까지 숫자 중에 한 개를 함께 적어주세요. 그러면 라이브 방송에서 추첨 후 당첨되신 분께 제품을 보내드리겠습니다. 필요하신 송풍기가 axial 타입인지 흡입 겸용 타입인지 응모 번호와 함께 써주신다면 그 제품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